안녕하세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말라기 선지자 이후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지자를 더 이상 보내셨어요? 보내지 않으셨죠. 그냥 침묵하셨습니다. 구약의 제일 마지막에 있는 말라기서와 신약 사이에는 거의 400년의 기간이 있습니다. 400년에서 한 430년이요. 이때는 아무런 선지자도 보내지 않으셨고 하나님도 침묵하셨죠. 그래서 이 기간 400년의 기간을 영적인 암흑기 또는 신약과 구약 사이에 있다고 해서 신구약 중간기라고도 합니다. 이 400년의 시간이 지나자 이제는 하나님의 때가 되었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크로노스와 카이로스 아시죠? 크로노스는 지금 역사적으로 그냥 흘러가는 시간을 말하는 거고요. 카이로스는 어떤 하나님의 때, 그런 정해진 시간, 어떤 그런 개념을 말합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이렇게 시간의 개념이 두 가지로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이제 때가 찼어요. 갈라디아서 4장 4절에서 5절을 보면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제 하나님의 때가 찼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제 누굴 보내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보내겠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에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먼저 이 땅에 보내십니다. 세례 요한은 예수님의 시대로 나아가기 전에 앞선 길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왜 예수님보다 먼저 세례 요한을 언급했을까요? 구약의 끝과의 그 어떤 연결 때문이죠. 구약과 예수님의 공생애를 잇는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입니다. 구약에서 이사야가 세례 요한에 대해 예언을 했죠. 이사야서 40장 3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또한 구약의 마지막 예언서인 말라기서에 보면 세례 요한에 대해 뭐라고 말하고 있는지 또 함께 보겠습니다. 말라기서 3장 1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준비할 것이요. 또 너희가 구하는 바 주가 갑자기 그의 성전에 임하시리니 곧 너희가 사모하는 바 언약의 사자가 임하실 것이라. 이렇게 구약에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엘리야를 통해 엘리야라고 이름을 하면서 이렇게 계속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또 말라기서 제일 마지막 구약성경 말라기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4장 5절 6절을 보겠습니다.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이렇게 구약성경에 세례 요한에 대해서 언급해 놓은 부분이 굉장히 많은 거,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서 신약의 첫 등장이 당연히 엘리야의 출현이어야겠죠. 그러면 구약에서 말한 엘리야는 신약에서 누구를 말한다고 했어요? 제가 세례 요한을 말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구약의 끝과 신약을 연결해 주면서 이 엘리야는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먼저 이제 백성들에게 회개 선포를 이제 합니다. 그런 걸 우리가 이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약 성경에서 이 엘리야를 어떻게 표현했는지 또 누가복음 1장 17절 보겠습니다. 이제 사가랴가 그 천사에게서 말씀을 이제 세례 요한에 대해서 앞으로 태어날 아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듣는 거죠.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르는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말라기에서 말하는 엘리야가 좀 아까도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누구예요? 바로 세례 요한을 말하는 것인데 사람들은 이 세례 요한을 제대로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래서 세례 요한도 결국 죽이고 후에는 어떻게 돼요? 예수님도 잘 알아보지 못했죠. 그래서 예수님도 결국 죽이게 된 겁니다. 구약에 나왔던 수많은 선지자도 이제는 세례 요한으로 거의 이제 끝났어요. 더 이상의 선지자는 나오지 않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세례 요한이 예수님보다 제가 6개월 먼저 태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아마 세례 요한은 BC, 예수님도 한 4년에서 5년 뭐 그 정도인데 세례 요한이 6개월 먼저 태어났습니다. 그럼 한 5년 정도라고 보고요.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이야기하며 우리로 하여금 아브라함과 사라를 연상하게 하죠. 사가랴는 뭐 하는 사람이에요? 아비야 반열에 있는 제사장이죠. 성전에서 이제 반열에 차례대로 이제 기다리다 자기의 분향하는 차례가 온 거예요. 그런데 세례 요한이 태어날 것을 선언하는 천사 가브리엘을 본 후에 충격을 받아서 사가랴는 어떻게 돼요? 말을 못하게 되죠. 성전에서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가 수태고지를 받습니다. 아버지가 제사장이면 이 당시는 세습이니까 세례 요한도 자동적으로 제사장이 될 텐데 세례 요한은 왜 광야로 나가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메시아를 기다렸을까요? 이것이 세례 요한의 사명이기 때문이죠. 세례 요한의 사명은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입니다. 학자들은 세례 요한을 향해 쿰란 공동체에서 생활하지 않았을까 이제 그렇게 추측하기도 합니다. 세례 요한이 와서 무엇을 했을까요? 마태복음 3장 1절에서 2절 보겠습니다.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아멘. 세상이 너무 타락했기 때문에 예수님에 앞서서 세례 요한을 보내 이스라엘 백성을 향해 회개하라고 외치게 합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만으로는 이제 한계가 있었죠. 사람들의 변화된 삶을 사는 것에는 어떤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또 이들에게 뭐라고 합니까?
누가복음 3장 16절에 보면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나보다 능력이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그렇게 말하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 계속 선포하면서 증언했어요. 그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분은 흥하여야 하고 나는 쇠하여야 한다 등 계속해서 외쳤습니다. 세례 요한 정말 대단하죠. 자기가 예수님이 이제 메시아가 오신 걸 알고 나는 이제 뒤로 빠질 인물이다 라고 계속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제 공생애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이 사람들의, 제가 여기 이제 표에 만들어 놓은 사람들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 사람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예수님이 공생애를 이제 시작하신 나이가 대략 30세라고 하죠. 우리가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누가가 알려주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3장 23절에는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30세쯤 되시니라 그럽니다. 제가 여기 제사장, 요셉 총리, 예수님, 다윗왕, 에스겔 선지자 제가 이렇게 표시해 놨는데요. 이스라엘의 제사장 취임 나이가 30이고, 그런데 구약에서부터 이렇게 쭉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부르시고 그들이 이제 어떤 사역을 감당하는 시기가 30세라는 걸 우리가 눈치챌 수 있습니다. 요셉이 총리된 나이도 30이고요. 다윗이 왕이 될 때가 또 30이고, 에스겔 선지자 아시죠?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갈 때의 나이가 25살입니다. 그발강가에서 하염없이 매일 울며 이제 에스겔이 거기서 기도하다가 5년이 지나고 30세가 됐을 때 하나님이 에스겔을 부르시죠. 이때부터 이제 에스겔도 제사장 가문이잖아요. 그런데 에스겔은 이제 선지자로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요거 제가 먼저 말씀드렸는데 예수께서 가르치심을 시작하실 때 30세쯤 되시니라 누가복음 3장 23절에 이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이제 공생애 시작은 제가 이제 한눈에 들어올 수 있게 여러분들 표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먼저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죠. 그 다음에 성령에 이끌려서 이제 광야로 가시고요. 거기서 40일간 금식하시고 사탄에게 시험받고 그 다음에 이제 제자를 부르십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먼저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죠. 세례가 뭐예요, 여러분? 여러분 다 세례 받으셨죠? 세례 왜 받으셨을까요? 세례는 어떤 정결케 하는 의식입니다. 구약에서는 세례가 있었을까요?
세례를 받는 사건이 한 번 있었습니다. 그걸 또 어떻게 하냐면 바울이 고린도전서 10장 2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너는 장면 여러분 기억하시죠? 애굽 이집트 쪽에서 봤을 때는 이들이 물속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뭐 하는 걸로 보일까요? 죽는 걸로, 죽음으로 보이겠죠. 그러나 약속의 땅 그쪽에서 보면 어때요? 이들이 다시 그 홍해를 건너서 다시 살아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살아나오는 것으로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죄 용서함을 어떻게 받아요? 제물을 끌고 가서 성전에서 제물을 내가 직접 잡아서 드림으로써 내 죄를 동물에게 전가하면서 내가 죄 용서함을 받잖아요. 그럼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라고 히브리서 4장 15절에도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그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이렇게 죄가 없으신 분인데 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을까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겠다고 오시니까 세례 요한도 말렸잖아요. 제가 오히려 예수님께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어찌 제게 오십니까? 세례 요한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제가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받는 죄 용서함의 세례가 아니라 구약 예언의 성취로서 이제부터 내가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겠다는 선포입니다. 즉, 이 말은 뭐예요? 나는 이 땅에 죽으러 왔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구속 사역의 성취의 어떤 시작을 알리는 겁니다. 구약에서 어린 양을 잡아들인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모든 인류의 죄를 예수님께 전가하고 그분이 희생 제물이 됨으로써 십자가에서 모든 인류에게 구속의 길을 열어주셨죠. 예수님이 십자가로 나아가는 사역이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이 메시아로 오셔서 메시아의 공식적인 사역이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의식이죠. 예수님은 죄사함의 세례가 아니고 우리가 받은 세례와는 다릅니다. 사람들이 이제 요단강 세례 요한이 세례 베푸는 장소에 엄청 구름대같이 막 모이죠. 그런데 대제사장이나 종교 권력자들은 세례를 베푸는 세례 요한에게 막 질책을 합니다. 왜 그래요? 자기들의 장사가 안 되니까 그런 거예요. 그동안은 죄 용서함을 받으려면 제물을 가지고 갔어야 되는데 이제는 물로 세례를 받음으로써 죄 용서함을 받으니까 자동적으로 성전으로 사람이 안 몰리고 세례 요한 쪽으로 가겠죠. 속된 말로 이 성전이 지금 파리가 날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엄청 화가 났겠죠.
마태복음 3장 16절에서 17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이 장면은 그리스도의 구원자 사역의 시작을 알려주며 그리스도가 바로 모세가 예언한 그 선지자이심을 확증하는 것입니다. 유대 묵시문헌에는 하늘이 열리는 것은요, 그 사람에게 특별한 사명이 주어지고 시작되는 시점으로 인식을 했습니다. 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에스겔서 1장 1절에 보면요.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30째 해 30세가 됐을 때 이제 에스겔에게 이런 환상이 보여진 거죠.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또 내 사랑하는 아들은요, 시편 2편 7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메시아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또 기뻐하는 자라, 거기는 이사야서 42장 1절 말씀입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이사야 42장은요, 특별히 장차 메시아로 인해 이스라엘 자손이 구원받게 될 거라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이 42장에는 메시아가 어떤 분이라는 소개가 나와 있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어디로 가요? 세례를 받고 나서 이제 광야로 가시죠. 왜요? 성령에 이끌려서 이제 예수님은 광야로 가십니다. 예수님의 삶은 늘 성령과 함께합니다. 성령으로 잉태하셨죠. 세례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처럼 또 임하죠. 성령을 따라서 이끌려서 광야로 가서 40일간 이제 여기서 금식을 하십니다. 40일 금식하신 후 마귀에게 시험을 받죠. 이게 왜 여러분 예수님에게 시험일까요? 예수님은 능히 이 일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이게 시험인 겁니다. 우리는 이런 일을 할 수 없죠. 그러나 예수님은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이 예수님에게 시험인 거죠. 첫 번째 시험이 뭐예요? 만일 하나님의 네가 아들이면 돌들로 떡덩이가 되게 하라. 얼마나 예수님이 배고파요. 지금 40일간 금식하셨는데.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성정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잖아요. 예수님 뭐 40일간 금식하셨다고 해서 에이 신이신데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인데 배 안 고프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가끔 저한테 어떤 분이 물어보시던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우리와 똑같은 성정으로 오셨고 예수님도 배 고프시고 아프시고 힘드시고 피곤하시고 똑같아요. 근데 예수님이 이 시험 앞에서 말씀으로 물리치죠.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신명기 8장 3절에 있는 말씀으로 물리칩니다. 두 번째 시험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뛰어내려라 그래요. 그랬더니 여기서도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물리치죠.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신명기 6장 16절 말씀입니다. 또 세 번째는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주며 네가 나한테 엎드려 절하면 이 모든 것을 내가 너한테 준다고 이제 사단이 그럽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겨라 그럽니다. 신명기 6장 13절에 이제 말씀이죠. 그러니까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내용이 우리가 이렇게 딱 보니까 어디서 많이 본 듯한 내용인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맞아요. 창세기로 갈 수 있죠. 바로 창세기 3장 뱀이 여자에게 접근했을 때입니다. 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보니 어땠어요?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창세기 이제 3장 6절에 있는데요. 여기서 선악과를 먹느냐 안 먹느냐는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느냐 아니냐의 문제였죠. 그러나 첫 번째 아담은 실패했어요. 그러나 두 번째 아담이신 예수님은 거뜬히 이기셨죠. 말씀으로 다 이기셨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 보면 기록된 바 첫사람 아담은 생령이 되었다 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나니 라고 하셨습니다. 창세기 3장 15절에 보면 우리가 원복음, 원시복음이라고 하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여기서 여자의 후손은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이죠. 이 구절을 제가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복음, 즉 구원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것을 약속하신 첫 번째 복음이라는 뜻입니다. 이때는 시험을 이렇게 받는 때가 에덴이었지만 지금은 어디예요? 예수님은 광야죠. 똑같은 시험 문제 앞에 지금 있어요. 그러나 첫 번째 아담은 어떤 걸로 시험을 받아요? 과실로. 과실로 시험을 받고 예수님도 지금 뭐로 받아요? 빵으로 시험을 받고 있습니다. 돌로 떡 만드는 거 먹음직하죠. 뛰어내려라 그러면 사람들이 와 하고 감탄할 거 아니에요. 시각적인 효과죠. 또 절하면 세상 다 줄게 그러면 높아지고 명예스럽고 자랑할 만한 것이잖아요. 구약에 보면 이런 비슷한 시험이 여러 이제 군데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다윗과 밧세바 사건도 그렇잖아요. 다윗이 밧세바를 보고 심히 아름다워서 우리아를 죽이고 그녀를 취하고 비슷비슷합니다. 이 유혹은 창세기 때나 구약시대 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또 나중에 아합이 그 나봇의 포도원을 뺏는 얘기도 똑같잖아요. 포도원 보니까 탐스러워서 그거 갖고 싶어서 결국 나봇을 죽이고 자기가 취하고 똑같아요. 인간은 결국 이 세 가지 시험에 걸려들게 돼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시험만 조심하면 되겠죠. 좀 아까 제가 말씀해 드린 것처럼 어쩜 창세기 때부터 정말 구약 지금까지 이 시험 문제는 똑같다는 거 우리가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신약 성경에 이렇게 와보면요. 요한 1서 2장 이 내용이 똑같은 내용이 여기도 나와 있어요. 요한 1서 2장 15절에서 16절 말씀인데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육신의 정욕. 아까 제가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아도 많아도 계속 갖고 싶은 그 욕심, 안목의 정욕. 어떤 화려한 거, 막 예쁜 거 보면 탐나고 막 취하고 싶고, 그래서 더 막 사람들은 또 예쁜 사람들만 좋아하다 보면 예쁜 사람들 막 좋아하는 것 같으니 예쁜 사람 예뻐지려고 또 막 성형도 하고 그런 거죠. 이생의 자랑은 뭐예요? 높은 거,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권력 소유하고 싶고 명예 갖고 싶고 내가 높은 자리에 있으면서 사람들에게 자랑하면서 사람들 무시하고 그런 거잖아요. 똑같아요. 이 시험을 예수님은 뭐로 이기셨어요? 오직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마귀가 여러분 유혹하는데 예수님이 막 잠깐만 나 성경 좀 보고 올게 그렇게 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렇게 공부를 하는 것이고 또 날마다 말씀도 암송하고 날마다 통독도 하는 거잖아요. 왜냐하면 예수님도 이런 시험을 당하시는데 우리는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늘 시험에 노출이 되어 있고 유혹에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우리도 말씀으로 척척 그 사탄을 물리쳐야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성경 공부하고 날마다 성경 보고 큐티하고 묵상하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루라도 하지 않고 넘어가면요, 언제든지 이 사탄은 우리의 그 틈을 이용해서 우리에게 계속 쪼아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말씀 놓지 마시고 매일 하루에 한 절이라도 하루에 한 장이라도 여러분 말씀 읽는, 말씀을 보고 말씀 읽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말씀 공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